안녕하세요, 렌탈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이번 달 렌탈 가능한 정수기 중 스테인리스 직수관을 사용하는 정수기를 소개해드리고 제품별 기능과 핵심 필터, 그리고 렌탈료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인리스 직수관의 경우 오염, 부식, 세균에 강해서 정수된 깨끗한 물을 신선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지금 스테인리스 직수관을 사용하는 정수기 브랜드는 SK매직, LG, 현대 큐밍 이렇게 세 곳이며 SK매직의 스스로 직수 정수기, 올인원 직수 정수기, 올인원 직수 얼음 정수기, LG퓨리케어 상하좌우 정수기, 현대 큐밍 더슬림 플러스 시리즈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입니다. 이십 년 팔월에 출시된 제품으로 냉온정 모델과 냉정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올 스테인리스 직수관, 직수관 전해수 안심케어, 코크 유브이 안심케어, 유로순환 케어, 사 단계 정량 출수, 삼 단계 온수 조절 등이 있으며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핵심 필터는 서른한 가지 이물질 제거가 가능한 나노 필터입니다. 냉온정 모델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월 삼만 오천구백 원, 삼 년 약정 셀프관리 월 삼만 이천구백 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냉정 모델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삼만 천구백 원, 삼 년 약정 셀프관리 월 이만 팔천구백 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SK매직 올인원 직수 정수기입니다. 십팔 년 삼월에 출시된 제품으로 냉온정 모델과 냉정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올 스테인리스 직수관, 유브이 코크 살균, 스마트 무빙 코크, 어린이 버튼, 사 단계 정량 출수, 삼 단계 온수 조절 등이 있으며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핵심 필터는 서른한 가지 이물질 제거가 가능한 나노 필터입니다. 냉온정 모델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월 삼만 삼천구백 원, 냉정 모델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월 삼만 이천구백 원, 셀프 관리가 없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SK매직 올인원 직수 얼음 정수기입니다. 이십 년 오월 출시된 제품으로 냉온정얼 모델과 냉정얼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올 스테인리스 직수관, 분리형 얼음 토출구와 보관함, 코크부터 아이스룸까지 올 유브이 안심케어, 삼 단계 정량 출수, 삼 단계 온수 조절 등이 있으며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서른한 가지 이물질 제거가 가능한 나노 필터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냉온정 모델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월 사만 오천구백 원, 냉정 모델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월 사만 삼천구백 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셀프 관리가 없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LG퓨리케어 상하좌우 정수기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새로 출시된 제품이며 냉온정 모델과 냉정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올 스테인리스 직수관, 필터부터 출수구까지 고온 살균, 코크 자동 유브이 살균, 사 단계 정량 출수, 온수 온도 표시 기능이 있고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아홉 가지 이물질 제거가 가능한 유에프 필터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냉온정 모델 삼 년 약정 삼 개월 관리주기 월 삼만 사천구백 원, 삼 년 약정 셀프관리 월 삼만 구백 원, 냉정 모델 삼 년 약정 삼 개월 관리주기 월 삼만 이천구백 원, 삼 년 약정 셀프관리 월 이만 팔천구백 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엘지 상하좌우 모델의 경우 오브제라는 상위 모델이 존재하는데 제품의 기능은 모두 같고 색상만 다른 모델로 베이지, 그린, pale rose, cotton sky 이렇게 네 종류의 색상을 고를 수 있고 냉온정 모델 삼 년 약정 삼 개월 관리주기 월 삼만 칠천구백 원, 삼 년 약정 셀프관리 월 삼만 삼천구백 원에 렌탈 가능합니다. 냉정 모델은 따로 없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현대큐밍 더슬림 플러스입니다. 출시 연월은 표시되어 있지 않으며 냉온정 모델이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스테인리스 유로관, 냉각 모듈의 유브이 케어, 유로 자동 클린, 삼 단계 정량 출수, 삼 단계 온수 조절 기능이 있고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나노 필터와 성능이 유사한 케이엑스펙트 필터를 사용했습니다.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월 이만 사천구백 원에 렌탈이 가능하고 출수 코크의 유브이 살균까지 가능한 더슬림 플러스 풀케어라는 상위 모델이 있는데 삼 년 약정 사 개월 관리주기 월 이만 구천구백 원에 렌탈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스테인리스 직수관 정수기에 대해 소개와 비교를 해드렸는데 정수기 렌탈을 알아보시면서 스테인리스 직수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설명드린 제품들을 하나의 표로 비교해봤으며 직수관이 모두 스테인리스라는 것은 공통사항이기 때문에 비교 자료에 넣지 않았고 월 렌탈료와 관리주기 그리고 살균 기능과 핵심 필터를 중점적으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